얘들아,
네.
할아버지가 옛날 이야기 하나 들려줄까?
네.
옛날 옛날에 어느 따스한 날에 생쥐 대가족이 쥐구멍에 모여 살고 있었는데.
안 늦은다. 가위바위보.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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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옹. 아유 배고파. 아유 배고파. 아유 요즘에 아무것도 못 먹었더니 아이고 배가 너무 고파. 아이고 뭐 먹을 거 없나? 어디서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아, 여기 생쥐굴 있구만. 아, 생쥐굴 있어, 생쥐굴. 딱 한 마리만, 딱 한 마리만 나오면 내가 맛있게 먹어줄 텐데. 딱 한 마리만 나와라. 딱 한 마리만.
나는 밖에 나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재밌게 놀다 와야지. 같이 갈 사람, 같이 갈 사람. 아, 맞다. 사람이 아니구나. 같이 갈래? 같이 갈래? 나 혼자 가지 뭐.
안 돼, 안 돼. 고양이, 고양이 소리 났어.
아, 맛있다, 맛있다. 근데 아직 조금 부족하다. 너무 작았어. 딱 한 마리만 더. 딱 한 마리만 더 나오면 좋을 텐데. 한 마리만 더 나와라. 한 마리만. 한 마리만.
우리 이제 어떡해요? 밖에 나갈 수 없어요? 우리 이제 밖에 못 나가는 거예요?
일단 나갈 수가 없으니까 버텨보자.
그래, 그래. 그 안에서 평생 버텨봐라. 나도 여기서 평생 버틸 테니까.
엄마 배고파요, 배고파요. 엄마 배고파요, 배고파요. 저도요, 저도요.
안 되겠다. 그럼 다른 굴을 뚫자. 고양이 몰래 말이야. 재민이, 상률이.
잘 잤다. 아유, 잘 잤다. 아유, 잘 잤다. 아유, 이제 배가 고프네. 예, 생쥐들은 잘 있나? 아니, 여기 어제 분명히 생쥐굴이 있었는데. 아니 여기 어제 분명히 생쥐굴이 있었는데 어디로 갔지? 아니 어디로 갔지? 아니 여기 생쥐굴이 있었는데 어디 가로 간지 알아요? 어디로? 아니 생쥐굴 분명히 있었는데 어디로 갔지? 어디로 갔지? 난 어디 있는지 알지요? 저기 있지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 나는 이제 생쥐가 나오기를 기다리면서 대기.
새로운 굴을 뚫었으니까 고양이는 모르겠지?
안 돼, 안 돼.
만세, 나는 자유다!
맛있다. 어제 거보다 더 컸어. 맛있다, 맛있다. 아, 근데 아직도 조금 부족하다. 딱 한 마리만 더, 딱 한 마리 더 나오면 좋을 텐데. 한 마리만 더 나와라. 딱 한 마리만 더 나와. 한 마리만 더 나와.
밖에 나가면 고양이한테 잡아먹히고 그렇다고 여기 있으면 굶어 죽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네.
저기 고양이야, 고양이야. 고양이야, 우리가 모두 굶어 죽으면 너도 살지 못할 것 아니냐? 그러니 우리가 저 들에 나가 먹을 것을 구할 수 있게 해주렴.
오, 그래, 그래. 좋다. 좋아, 좋아. 근데 한 가지 조건이 있다. 뭐냐면? 내게 매일 생자 말씩을 바쳐. 그러면 저 둘이 마음껏 나가게 해주지.
뭐? 우리 스스로 네 먹이가 될 생쥐를 바치라고?
응, 그렇지.
그럴 순 없지. 그럴 순 없어. 이걸 어쩐다.
엄마 배고파요, 배고파요. 할아버지 배고파요, 배고파요.
할아버지, 우리 이러다가 다 굶어 죽어요. 고양이 말대로 해요. 아버님, 해랑이 말대로 그렇게 해요.
하루에 한 마리씩? 대체 누구를?
제비 뽑기로 해요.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는군. 아무리 사냥할 필요가 없어졌다고 해서 우리에게 이런 시중까지 들라는 것은 너무 억울한 일이야. 이제 저기 집이 아니라 감옥이야, 감옥!
왜? 어떻게 하면 저 고양이 녀석을 쫓아버릴 수 있지?
아, 고양이가 언제 어디서 나타나는지 알면 잡히지 않을 텐데.
우리가 그걸 무슨 수로 알아? 고양이 목에 소리가 나는 것도 아닌데. 아, 그래! 고양이 목에 방울을 다는 거야. 움직일 때마다 방울 소리가 나게 말이야.
그거 참 좋은 생각이다. 하지만 누가 고양이 목에 방울을 달지?
고양이 스스로 제 목에 방울을 달게 하면 되잖아. 고양이 스스로? 어떻게?
아주 멋진 방울 목걸이를 만드는 거야. 고양이의 넋을 빼놓을 만큼 눈부신 방울 목걸이를 말이야. 그 녀석은 목걸이기를 좋아하니까 틀림없이 달아보고 싶어 할걸?
멋진 생각이야.
정말 괜찮은 생각인데?
마침 내일이 고양이 생일이니 한 번 목에 걸면 다시는 뺄 수 없는 아주 튼튼하고 멋진 방울 목걸이를 만들자.
살렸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바로 내가 생일이에요, 생일. 아, 좋아, 좋아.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고양이님 생일 축하합니다.
좋아, 좋아, 좋아.
고양이님, 이 방울 목걸이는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귀한 보물이에요.
응. 그래?
목에 걸기만 하면 모든 동물들이 고양이님을 우러러볼 거예요.
그래? 그래서 차보라는 거지? 그래. 그런데 차볼까 말까? 아이, 그래, 차볼까? 차보자. 아니, 말자. 차볼까? 아이고, 차볼까요? 네. 차보자, 차보자, 차보자. 아이, 말자, 말자. 그래, 그래도 한번 차보는 게 좋지. 차보자, 차보자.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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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이게 무슨 냄새? 이거 좋구만. 잠깐. 아니, 이거 방울 소리! 방울 소리! 이것도 좋아. 좋아. 이렇게 차는 건가? 좋아. 이렇게. 이렇게 구멍 파. 좋았어. 그래, 그래. 아, 너무 좋아. 아, 이 새 냄새도 좋고. 아, 이 방울 소리 너무 좋아. 이건 내 생애 최고의 생일 선물이야. 좋아, 얘들아. 오늘은 기분이 좋으니까 오늘은 파티다! 예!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여러분, 이 방울 소리 너무 좋죠? 지금 안 보이지만 이 새 냄새는, 아, 새 냄새도 너무 좋고, 아, 너무 좋아요. 근데 이럴 때 꼭, 꼭 배가 고파요. 배가. 배가 고파. 배가 고프면 이럴 때는 방법이 다 있어요. 뭐냐면 생쥐들을 부르는 거예요. 생쥐들이 많거든요. 자, 이렇게. 얘들아, 내가 지금 배가 고프다. 얼른 생쥐 한 마리 데리고 와. 잠깐만. 얘들아! 얘들아, 내가 지금 배가 고프다니까. 얼른 생쥐 한 마리 데리고 와.
야! 내가 지금 배가 고프다니까! 얼른 생장을 듣고 와!
하하하, 이 어리석은 고양이야. 그렇게 소리쳐봐야 소용없단다.
뭐?
우리는 더 이상 네 먹이가 되지 않을 테니까.
으이구, 목에 방울을 단 고양이를 누가 무서워해?
이 자식들이. 야! 야! 마! 힘든데 애들이 없고 이것도 뭐고 진짜. 힘들고 배고프고 진짜 죽겠네.
아이고, 고양이야, 고양이야. 배가 많이 고프구나. 우리 집에 가자. 내가 맛있는 밥도 해줄게.
밥이요?
그래. 이리 와, 이리 와.
안녕.
라유라, 이제 이야기가 끝났으니까 우리 인사하고 들어가자.
또 울었다.
차렷 인사. 고양이도 나와서 인사해야지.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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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옹.
할머니도. 고양이 인사.